뭐뭐 할 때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think of classroom, 교실에 대해서 생각할 때
에.
사람들이죠. 사람들은 상상한다. 가지런한 줄을. 줄이 어떻게 맞춰져 있을 것 같아요? 책상이? 가지런히. 가지런한 게 여기서 neat예요. 그리고 선생님을 뭐 해 있는? 서 있는. 현재 분사죠? 서 있는 선생님이에요. At the front of the room, 방, 아, 교실의 어디 쪽에? 앞쪽에. This, 이것은 앞문장 전체 다예요.
아, 귀여워.
앞문장 전체라고 하는 것은 they부터 room까지. 책상 줄은 가지런하고 선생님은 교실에 앞에 서 있고, 이게 this예요. 이것은 전통적인 교실의 배치입니다. 새로운 모습이에요? 전통적인 모습이에요? 전통적인 배치죠. 그런데 근래의 학습 환경은 뭐하다고요? 유연해요. 그럼 가지런하지 않을 수도 있고 선생님이 앞에 안 서 있을 수도 있죠. 그 단어가 뭐예요? 유연한. 영어로 뭐죠? Flexible.
Flexible.
세 개만 별표 칠게요. Neat, standing, flexible. 이렇게 세 개가 별표였죠. 그리고 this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두시고요.
네.
This가 뭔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해야 되는 게 전통이라고 하는 것과 현대라고 하는 것의 차이.
네. 동그라미?
뭐 이건 비교하라고 해놓은 거예요. 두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Be allowed to 원형, be allowed to 원형, be allowed to 원형. 학생들은 책상을 자유롭게 바꾸는 것이 뭐 되고 있다? 허용되다. 숙어가 뭘까요? Be allowed to 원형. 요 단어가 허용되다라는 뜻이에요. Change랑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move예요. 얘는 책상이고요. 심지어는 책상을 뭐 하도록? 옮기는 것이 옮기도록 허용된다. Although는 비록 뭐뭐지만 these things, 이것들, 이것들 두 개 얘기해 볼게요. 자유롭게 책상을 바꾸고 책상을 옮기는 것.
유연한. 옮기는 것.
These things 알아두셔야 되겠죠? 이것은 might seem like 뭐처럼 보인다? Distraction. 집중력의 뭐 무슨 요소인 것 같아요?
방해.
방해 요소. 얘도 별표예요. Attraction이에요? Distraction이에요? Dis자의 attraction은 집중력이라는 뜻인데 반대가 attract이에요. 그것들, 여기서 그것들은 책상을 자유롭게 바꾸는 것, 책상을 옮기는 것이 they예요. 그들은 실제로 학습을 뭐 시킨다? 촉진시킨다. 이게 굉장히 어수선한 것 같지만, 어수선함이지만 실제로는 학습을 뭐 시킨다? 촉진시킨다고. 좋은 행동이라는 거죠. Promote의 뜻이 촉진시키다.
Change랑 move라고 하는 걸 다른 말로 바꾸면 switching, 뭐 하는 것, 바꾸는 것. 근데 switching부터 frequently까지 보면 switching이 무슨 구문이라고 한다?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자주 책상을 뭐 하면, 바꾸면, 뭐뭐 하면이라는 분사 구문입니다. 자주 책상을 바꾸면 학생들은 are likely to 원형, are likely to 원형. 가능성이 있는데 less, 더 있대요, 더 적게 있대요? 더 적대요. 학생들은 가능성이 적어요. bored, 뭐 하게 될, 지루하게 될. 책상을 똑같이 두면 굉장히 지루한 거래요. 그래서 switching이 문법 용어로 무슨 구문? 분사구문 이렇게 된 거죠.
부상은 예.
Frequently는 자주고요.
예.
더예요, 덜이에요? 덜 지루하게 되는 거죠.
어. 네.
아, 이번에 또 단어를 또 바꿨어. 바꾸다, 옮기다, 바꾸다에 이어서 이제 rearranging, 재배치하기. 재배치. 책상을 재배치하는 것은 allow, 허용한다, them은 누구들? 학생들이 to work, 뭐 하도록, 여기 활동하도록. 좀 더 어떻게? 효율적으로야, 효과적으로야? 효과적으로야. 단어 좀 볼까? 뭐적으로? 효과적으로. In group, 그룹으로 해도 되고 어떻게 해도 되고 alone, 단독으로 해도 되고. Rearranging의 뜻이 뭐라고? 재배치하기. 이제 교실에 책상 바꾸는 거를 무슨 성이래? 교실의 유연성이래. 자, 유연한은 뭐였지? Flexible. 요 단어가 flexibility, 무슨 성? 유연성 이렇게 된 거지. 교실의 유연성은 지금까지 좋다 그랬어, 나쁘다 그랬어? 한마디로. 좋다 그랬지, good이지? 그러니까 helpful이다, helpless다? Helpful. 그래서 별표. Flexibility는 안 틀릴 것 같고 위에 flexible이 있으니까. 그치? Helpful. As well, 마찬가지로 누구에게도 좋다. 선생님에게도. 학생에게도 좋고 누구에게도 좋다. 선생님에게도 둘 다에게 다 좋다라는 거야.
네.
Standing, 요것도 분사구문이네. Switching frequently에 얘가 분사구문인 거면 standing부터 room까지 해서 얘도 무슨 구문? 분사구문. 교실에 어디쯤에? 앞쪽에 뭐 할 때? 선생님 서 있으면 누가 서 있는 거야? They, 선생님이. 이거 누구라고? 선생님이. 이해가 된 거죠? 그럼 갑자기 선생님 얘기가 나왔으면 and부터 as well까지를 문장 삽입으로 내면 어, 학생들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들이 누구야? 선생님인데? 그러면 요 문장이 들어가야 되겠죠. 아, 여기만 합시다. 요, 여기만, 요거만 문장 삽입하자. 요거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문장 삽입. 된 거죠?
아니요. 중요?
문장 삽입 여기까지.
자, 여기는 학생들이었고 여기는 누구들? 선생님이었죠. 선생님들은 be likely to address. 여기 address가 말하다예요. 말하다. As a group. 뭐로서? 하나의 그룹으로서. 아니, 뒤에 거부터. 하나의 뭐로? 그룹으로서 학 하나의 그룹으로서, 학급의 하나의 그룹으로서 뭐를 한다? 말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겠죠? 학급 전체를 뭐로 이야기하는 거야? 하나로. 공지사항 얘기하는 거야. 앞에서 얘기하면. 이해가 됐나요? 네. 그런데 그런데 반면에라는 거야. 반면에 선생님들이 moving around the room, 교실 주변을 돌아다닐 때, 그러니까 앞에만 서 있지 않다라는 표현인 거예요. 무슨 구문? 분사구문. 그러면 선생님들은 학생들 개개인에게 뭐를 줄 수 있다? 도움과 관심을 줄 수 있다. They need. 관계대명사 that 빠졌죠? 학생들이 뭐 하고 있는? 필요로 하는 관심과 도움을 학생들에게 뭐 할 수 있다? 줄 수 있다. 또 시험 문제 뭐 낼 수 있을 것 같아? They가 선생님인지 학생인지 구별하는 거. 선, 마찬가지로 선생님들에게도 도움이 된다. 여기는 누구? 선생님. 반면에 선생님들은 준다. 위에는 다 학생들이었죠. 끝.